지난 세 번째 영상에서 나는 반응을 딱 3개 얻었어. 싫어요, 좋아요, 그리고 구독. 싫어요든 좋아요든 상관없어. 중요한 건 반응이 있었다는 것. 그게 나한테는 앞으로 나아갈 연료가 됐어. 하지만 여기서 안주하면 그 순간 성장도 멈춰. 예전엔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멍하니 앉아만 있었는데 이젠 달라. 영상 분석, 판매할 물건 찾기, 다음 영상 구상. 하루가 훨씬 의미 있어졌어. 학생이라면 하루 대부분을 학교에서 보내지. 학교는 자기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무대야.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우리 성장의 발판을 만들어. 그리고 난 확실히 느꼈어. 가만히 있는 것보다 100배, 아니 1000배 낫다는 걸. 고민하지 말고 바로 실행해. 마지막으로 제 첫 구독자님 누군지 모르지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렇게 또 영상을 만들 수 있었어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중학생 때 고3 과정을 독학했던 비결을 알려드릴 겁니다. 공부 루틴과 꿀팁, 그리고 그걸 가능하게 해준 도구까지 소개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